정숙은 늘 고요한 사람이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 10년 그녀의 삶은 단정하고 조용하며 규칙적이었다. 이웃들은 그녀를 정숙한 과부라 불렀다. 이름처럼 단아했고 흠잡을 데 없는 생활을 이어왔다. 그날 저녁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 시장 골목에 새로 들어선 작은 찻집 앞에서 발걸음이 멈췄다. 문틈 사이로 스며나오는 은은한 음악, 따뜻한 불빛이 이상하게 마음을 끌었다. 들어가 볼까? 자신도 모르게 문을 열자 종소리 같은 맑은 소리가 귀를 울렸다. 그리고 낯선 남자가 다가왔다. 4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사내는 따뜻한 미소를 띠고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처음 뵙는 것 같군요. 순간 정숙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별것 아닌 인사였지만 그의 목소리가 이상하게 몸을 후끈 달아오르게 했다. 마치 오래 잊고 있던 감각이 깨어나는 듯 온몸이 뜨거워졌다. 그녀는 괜히 시선을 돌리며 자리에 앉았다. 따뜻한 차를 받아들자 손끝이 가볍게 떨렸다. 차를 입에 대는 순간 부드러운 향이 코끝을 스쳤다. 그런데 그보다 더 강하게 와 닿은 건 맞은편에서 느껴지는 남자의 시선이었다. 마주친 눈빛은 묘하게 길었다. 그 짧은 교차 속에서 정숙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다. 가슴 속 어딘가가 전율처럼 흔들리며 금세 뺨이 달아올랐다. 괜찮으십니까? 그가 다정하게 물었다. 정숙은 얼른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다. 흥분이 되는 것 같았다. 오랜 세월 단정하게 눌러왔던 감정이 스멀스멀 깨어나고 있었다. 차 한 모금이 목을 타고 내려가는 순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생각했다. 나 왜 이러지? 단순히 낯선 남자를 만났을 뿐인데. 심장이 쿵쿵 뛰었다. 그 소리가 가슴 속에서 울려 퍼져 마치 세상에 다 들릴 것만 같았다. 그녀는 스스로를 진정시키려 애썼다. 하지만 짜릿한 떨림은 오히려 더욱 선명해졌다. 시간이 흘렀는지 멈췄는지 알 수 없었다. 작은 찻집 안 그저 두 사람의 시선만이 공기를 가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눈빛 속에서 정숙은 깨달았다. 이건 단순한 호기심도 가벼운 설렘도 아니었다. 억눌렸던 삶이, 잊힌 청춘이 지금 이 순간 불길처럼 다시 타오르고 있었다. 전율이 흘렀다. 정숙은 자신이 더 이상 예전의 정숙한 과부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그날 이후 정숙은 이상했다.
단정하던 생활의 균형이 서서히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늘 7시에 일어나 아침을 먹고 시장에 다녀오고 정해진 시간에 독서를 하던 그녀였다. 하지만 머릿속에는 자꾸만 그날의 찻집, 그리고 그 남자의 목소리가 맴돌았다. 왜 자꾸 생각나지? 스스로를 다그쳤다. 이건 잘못된 거야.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다짐했지만 몸은 달랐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후끈 달아오르는 열기가 손끝까지 번졌다. 마치 한동안 잊고 있던 피가 다시 요동치는 듯 했다. 며칠 뒤 정숙은 결국 또다시 찻집 문을 열었다. 그곳에서 그는 여전히 같은 자리, 같은 미소로 그녀를 맞았다. 또 오셨군요. 그냥 차가 좋아서요. 정숙은 괜히 시선을 피하며 대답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이 닿는 순간 몸이 뜨거워졌다. 작은 시선 하나에도 흥분이 되는 것 같았다. 둘은 차를 마시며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었다. 그런데 단순한 말 한마디에도 전율이 흘렀다. 그는 정숙의 말에 귀 기울였고 고개를 끄덕이며 진심으로 반응했다. 그것만으로도 그녀의 마음은 흔들렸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정숙은 조심스레 물었다. 과부가 이렇게 자주 같은 가게에 들른다면? 그는 잠시 미소를 짓더니 낮게 대답했다. 사람들의 시선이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한 건 지금 여기 있는 마음이죠. 그 말에 정숙은 순간 숨이 막혔다. 마치 심장 깊은 곳을 꿰뚫은 듯 짜릿한 떨림이 온몸을 흔들었다. 후끈 달아오르는 감정은 이제 감출 수 없는 불길이 되어 타올랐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이 엄습했다. 평생을 지켜온 체면, 정숙함이라는 껍데기. 그것을 깨뜨리는 순간 자신이 무너져 내릴 것만 같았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외쳤다. 안 돼. 이건 절대 안 돼. 나는 여전히 정숙해야 해. 그러나 몸은 정직했다. 그의 눈빛 하나 목소리 한 톤에만도 짜릿한 전율이 등골을 타고 흘렀다. 정숙은 두 손을 꼭 잡으며 애써 마음을 다잡았다. 하지만 스스로도 알고 있었다. 이미 늦었다는 것을. 집으로 돌아온 뒤에도 그녀의 가슴은 진정되지 않았다. 거울 앞에 서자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른 자신이 보였다. 내가 왜 이러지? 속삭이듯 중얼거리며 가슴에 손을 얹었다. 심장은 여전히 빠르게 뛰고 있었다.
그녀는 깨달았다. 이 감정은 더 이상 억눌러 둘 수 없다는 것을. 이제 그녀의 삶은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흔들림은 점점 더 큰 파도로 다가오고 있었다. 정숙은 자리에 앉아 책을 펼쳤다. 하지만 활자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마음속을 차지한 건 그날 찻집에서 마주한 눈빛과 목소리뿐이었다. 조용히 책장을 넘기려 해도 손끝이 덜덜 떨리며 미묘한 열기가 온몸을 휘감았다. 안 돼, 나는 단정해야 해. 사람들의 시선이 있어. 그러나 억누르면 억눌릴수록 가슴속 깊은 곳에서 뜨겁게 달아오르는 불꽃이 더 크게 타올랐다. 밤이 깊어갔다. 정숙은 오랫동안 열어보지 않았던 서랍을 열었다. 그곳에는 오래전 남편이 남긴 편지가 고스란히 남아있었다. 여보, 당신만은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 내 곁에서 웃으며 살았으면 좋겠어. 그 글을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남편을 보내고 난 뒤 그녀는 단 한 번도 자신의 감정을 허락하지 않았다. 사랑도 떨림도 욕망도 오로지 정숙한 과부라는 가면만을 쓰고 살아왔다. 하지만 지금 누군가의 눈빛 하나에 온몸이 후끈 달아오르고 짜릿한 전율이 가슴을 타고 흘렀다. 그녀는 두려웠다. 동시에 설레었다. 며칠 후 다시 찻집에서 그를 만났다. 남자는 그녀를 향해 조용히 물었다. 요즘 잠은 잘 주무십니까? 사소한 질문이었지만 정숙은 대답하지 못했다. 목소리가 막히고 가슴은 쿵쾅거렸다. 흥분이 되는 것 같았다. 작은 배려와 따뜻한 말이 오래 잠들어 있던 감정을 흔들어 깨웠다. 사실 잘 못 자요. 정숙은 용기를 내어 속내를 털어놓았다. 그 순간 남자의 눈빛이 깊어졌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괜찮습니다. 이제는 조금 달라져도 돼요. 당신도 사람이니까요. 그 말에 정숙의 눈앞이 아득해졌다. 평생 듣고 싶었던 말, 하지만 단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말이었다. 그녀의 내면에서 묵직한 벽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다. 순간 온몸을 전율이 스쳐 지나갔다. 손끝이 떨렸다. 숨이 가빠졌다. 마치 오래 묶여있던 사슬이 풀리듯 억눌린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정말 괜찮을까요? 정숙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떨림은 새로운 희망의 불씨였다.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짧은 고갯짓 하나가 정숙의 심장을 후끈 달아오르게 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그녀는 세상이 달라 보였다. 저녁 바람마저 뜨겁게 느껴졌다. 가슴속은 여전히 짜릿한 흥분과 전율로 들끓고 있었다. 정숙은 깨달았다.
이제 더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음을. 정숙한 과부의 가면은 이미 벗겨지고 있었다. 그녀는 두려움과 설렘 사이에서 새로운 길목에 서 있었다. 그리고 그 길은 앞으로 어떤 폭풍을 몰고 올지 알 수 없었다. 정숙은 요즘 거울 앞에 서는 시간이 길어졌다. 주름진 얼굴, 희끗해진 머리카락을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나는 이제 늙었어. 그런데 왜 이렇게 가슴이 뛰는 걸까? 그의 눈빛을 떠올리면 온몸이 다시 후끈 달아올랐다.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처럼 잊고 있던 감각이 몸속 깊이에서 피어올랐다. 짜릿한 전율이 흐르며 그녀는 스스로가 낯설게 느껴졌다. 그날 저녁 그는 그녀에게 말했다. 내일 저녁 시간을 내주실 수 있습니까? 함께 저녁을 하고 싶습니다. 순간 정숙의 머릿속은 새하얘졌다. 단순한 식사 초대였지만 그녀의 심장은 폭발할 듯 뛰었다. 저 괜찮을까요? 사람들이 보면. 그는 담담히 웃으며 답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중요한 건 당신 마음 아닐까요? 그 말 한마디가 정숙의 가슴을 찌릿하게 울렸다. 두려움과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뜨거움이 전신을 덮쳤다. 저녁 식사 자리는 소박했지만 특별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촛불이 흔들릴 때마다 정숙의 마음도 함께 흔들렸다. 잔을 부딪히는 순간 손끝이 스쳤고 그 짧은 접촉에 정숙은 온몸이 전율처럼 떨렸다. 괜찮으십니까? 그가 다정히 묻자 정숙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은 아니었다. 그녀는 이미 제어할 수 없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고 있었다. 식사가 끝난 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숙은 가슴을 부여잡았다. 이게 사랑일까? 아니면 단순한 집착일까? 자신을 붙들어 매왔던 정숙함이라는 껍데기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 흔들림 속에서 짜릿한 흥분이 끊임없이 솟구쳤다. 하지만 동시에 불안도 깊어졌다. 만약 이 감정이 들키면, 만약 사람들이 비웃는다면, 평생 지켜온 명예와 체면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도 있었다. 정숙은 거울 앞에 서서 달아오른 얼굴을 바라보았다. 나는 대체 어디까지 가려는 걸까? 그러나 이미 답은 알고 있었다. 그녀의 몸과 마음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 후끈 달아오르는 전율은 이제 그녀의 새로운 삶을 향한 신호였다. 정숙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었다. 그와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녀의 표정과 행동은 변해갔다.
이웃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저 과부 말이야, 요즘 얼굴이 환해졌더라. 몰라? 새로 생긴 찻집 주인과 자주 함께 있던데. 그 말이 귓가에 들릴 때마다 정숙의 몸은 후끈 달아올랐다. 수치심 때문인지 아니면 감정을 들켰다는 흥분 때문인지 구분할 수 없었다. 어느 날 아들이 집에 찾아왔다. 어머니, 요즘 어디 자주 다니신다면서요? 정숙은 순간 심장이 내려앉는 듯 했지만 애써 웃었다. 그냥 차 마시러 간 것뿐이다. 하지만 아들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어머니, 사람들 얘기 들려요. 이제 제발 조심 좀 하세요. 체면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말에 정숙의 가슴이 찌릿하게 저렸다. 한편으로는 자존심이 무너지는 듯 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억눌린 감정이 폭발할 듯 치밀어 올랐다. 그날 밤 정숙은 홀로 거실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다. 체면, 체면이라니. 평생 그 체면 때문에 내 삶은 얼어붙어 있었는데. 갑자기 눈물이 솟았다. 동시에 그를 떠올리자 짜릿한 전율이 다시 온몸을 덮쳤다. 체면보다 강한 힘, 그것은 뜨거운 감정이었다. 다음 날 정숙은 다시 찻집으로 향했다. 그는 이미 기다리고 있었다. 무슨 일 있으십니까? 얼굴이 많이 어두우십니다. 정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속내를 털어놓았다. 사람들이 우릴 어떻게 볼까요? 아들도 체면을 지키라며 화를 냈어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다. 사람들이 뭐라 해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진짜 마음이잖아요. 그 순간 정숙의 심장이 폭발할 듯 뛰었다. 후끈 달아오르는 열기가 다시금 온몸을 감쌌다. 그러나 동시에 두려움이 찾아왔다. 이 감정이 폭로되면 나는 모든 걸 잃을지도 몰라. 정숙은 스스로를 다잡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그의 한마디, 그의 시선 하나에만도 전율과 흥분이 가슴 깊숙이 흘러넘쳤다. 그날 밤 정숙은 일기를 썼다. 나는 평생 정숙이라는 이름으로 살아왔다. 하지만 지금은 뜨겁다. 숨이 막힐 만큼 뜨겁다. 체면과 명예 따위는 중요하지 않다. 나는 살아있음을 느끼고 있다. 이 짜릿한 전율, 흥분을 이제 멈출 수 없다. 그녀의 글씨는 흔들렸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새로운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다. 정숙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아들의 차가운 시선, 이웃들의 수군거림이 귓가에 맴돌았다. 하지만 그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나면 머릿속에 남는 건 오직 한 사람뿐이었다.
그 사람, 그의 목소리, 눈빛 따뜻한 손길. 생각만 해도 가슴이 후끈 달아올랐다. 심장이 쿵쿵 울리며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했다. 억눌렸던 불꽃이 이제는 폭발하려는 듯 몸속 깊이에서 솟구쳤다. 그날 저녁 그는 정숙에게 전화를 걸어왔다. 오늘 밤 함께 걸으시겠습니까? 순간 정숙의 손이 떨렸다. 망설임은 잠시였다. 이미 그녀의 발걸음은 찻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도시의 불빛이 희미하게 깔린 강가. 바람은 서늘했지만 그녀의 몸은 오히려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와 나란히 걷는 순간 오랫동안 얼어붙어 있던 마음이 녹아내렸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는 더 숨기지 마십시오. 당신의 눈빛이 이미 모든 걸 말하고 있습니다. 정숙은 숨을 삼켰다. 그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짜릿한 전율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그녀의 손을 살며시 잡았다. 그 순간 정숙의 온몸은 전류가 흐르는 듯 떨렸다. 심장이 폭발할 듯 뛰며 머릿속은 새하얘졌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입술은 그렇게 중얼거렸지만 손은 뿌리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 따뜻함 속에서 흥분과 전율이 거세게 요동쳤다. 멀리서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다. 정숙은 순간 움찔하며 주위를 둘러봤다. 사람들의 수군거림, 아들의 얼굴, 이웃들의 비웃음이 스쳐 지나갔다. 그러나 그녀는 이내 눈을 감았다. 이제는 숨지 않겠다. 평생을 정숙이라는 이름으로 묶여 살았다. 이제는 나 자신을 선택하겠다. 그녀는 그의 손을 더욱 꽉 잡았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나 이제는 체면보다 내 마음을 따르겠어요. 그 말과 함께 정숙의 가슴 속에서 후끈 달아오르는 불꽃이 폭발했다. 오랫동안 억눌려온 삶이 그 순간 뜨겁게 타올랐다. 그날 밤 정숙은 처음으로 두려움보다 강한 감정을 느꼈다. 바로 살아있다는 짜릿함, 전율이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무엇을 잃게 될지조차 알 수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였다. 정숙은 이제 더 이상 정숙한 과부가 아니었다. 그녀는 자신의 불꽃을 선택한 여자였다. 정숙은 그의 손을 잡았던 그날 이후 더 이상 숨지 않았다. 가게 앞에서 웃음을 지었고 함께 거리를 걸었다. 그 작은 행동들만으로도 가슴은 후끈 달아올랐다.
숨길 수 없는 짜릿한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흐르며 그녀의 얼굴은 언제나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하지만 세상은 그녀의 편이 아니었다. 며칠 후 시장에서 마주친 이웃이 비아냥거렸다. 아이고, 정숙 씨. 요즘 아주 젊어진 것 같네. 비결이 따로 있나 봐. 말끝에 실린 조롱에 정숙의 뺨이 달아올랐다. 수치심 때문이었지만 동시에 묘한 흥분이 가슴속에서 꿈틀거렸다. 그래, 나를 욕해도 좋아. 지금의 나는 살아있어. 그러나 집에 돌아오자 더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었다. 아들이 분노에 찬 얼굴로 서 있었다. 어머니, 도대체 무슨 짓을 하시는 겁니까? 무슨 짓이라니. 동네 사람들이 다 얘기합니다. 아버지 돌아가신 지가 몇 년인데. 이제 와서 남자라니요? 제 체면은 생각 안 하십니까? 정숙의 심장이 쿵쿵 울렸다. 아들의 분노는 칼날 같았지만 그 말 속에서 오히려 억눌린 자존심이 치밀어 올랐다. 체면? 내 체면이 그렇게 중요하니? 나는 평생 내 아버지의 아내로만 살았어. 내 삶은 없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또 나보고 조용히 살라니. 정숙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떨림 속에는 전율 같은 힘이 담겨 있었다. 아들은 고개를 저으며 소리쳤다. 어머니는 지금 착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사람, 어머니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동네에서 과부 하나 위로해주는 거겠죠. 그 말에 정숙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다. 동시에 심장이 더욱 후끈 달아올랐다. 아니다. 그 사람은 달라. 내가 몰라서 그래. 그날 밤 정숙은 창문을 열고 차가운 바람을 맞았다. 이웃들의 수군거림, 아들의 분노, 사회의 비난이 몰려와도 그녀의 가슴속은 여전히 뜨겁게 불타올랐다. 짜릿한 전율이 여전히 흐르고 있었다. 그녀는 깨달았다. 이 감정을 멈추지 않는 한 앞으로 더 큰 파도가 몰려올 거라는 것을. 그러나 이미 그녀는 선택했다. 체면보다 뜨거운 감정을. 평생의 고요보다 불꽃 같은 순간을. 정숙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그와 함께 있는 시간이 늘었고 동네 사람들은 더 이상 수군거림을 감추지 않았다. 시선은 차갑고 뒷말은 날카로웠다. 과부 체면에 저럴 수가 있나. 아들이 불쌍하지도 않나 봐. 그 말들이 귓가를 때릴 때마다 정숙의 가슴은 후끈 달아올랐다. 수치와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지만 그 속에는 여전히 짜릿한 전율이 흐르고 있었다. 어느 날 아들은 집을 나가며 마지막 말을 남겼다. 어머니 마음대로 하세요. 하지만 저는 더는 못 보겠습니다. 문이 쾅 닫히는 순간 정숙의 심장은 찢어질 듯 아팠다.
눈물이 쏟아졌지만 동시에 그녀는 이상하게도 해방감을 느꼈다. 그래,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 하지만 나는 더는 숨지 않아. 그와의 만남은 점점 깊어졌다. 강가를 걸으며 손을 잡았던 그날처럼 작은 순간에도 심장은 전율처럼 떨렸다. 그의 미소 하나, 목소리 한마디가 정숙의 오랜 세월을 녹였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결국 교회에서도 이웃 모임에서도 그녀를 향한 비난이 쏟아졌다. 이제라도 정신 차려라. 늙은 여자가 체면도 없이. 정숙은 차가운 시선 앞에 서 있었지만 몸은 여전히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다. 그녀는 속으로 외쳤다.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 게 죄라면 기꺼이 그 죄를 안고 가겠다. 마지막으로 그와 마주 앉았던 밤. 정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이제 두렵지 않아요. 체면도 비난도. 단 한순간이라도 이렇게 뜨겁게 살아본 게 내 전부였으니까. 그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감싸주었다. 순간 정숙의 몸은 짜릿한 전율로 가득 찼다. 마치 평생 눌려있던 불꽃이 마지막으로 활활 타오르는 듯 했다. 그날 밤 정숙은 집으로 돌아와 일기를 썼다. 나는 평생 정숙이라는 이름으로 묶여 살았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나는 나 자신을 선택했다. 체면은 무너졌고 가족은 등을 돌렸지만 나는 뜨겁게 살아있었다. 그 불꽃은 짧았지만 누구보다 강렬했다. 창밖에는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다. 정숙은 고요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눈가에는 여전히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얼굴은 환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 순간 그녀는 더 이상 정숙한 과부가 아니었다. 그저 자신의 마지막 불꽃을 뜨겁게 태운 한 여인이었다. 정숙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남겨진 건 한 가지 질문이었다. 과연 그녀는 잘한 선택이었을까? 체면을 지키는 삶과 뜨겁게 타오른 순간 중 어느 쪽이 진짜 삶이었을까? 답은 누구도 알 수 없다. 다만 분명한 건 정숙의 마지막 전율은 세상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이다.